어, 많은 분들이 그 벌을 판매하고 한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또 기구를 판매한다든지 이럴 때, 어, 그 특히나 벌을 판매할 때 이렇게 어떻게 찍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를 이제 저는 자주 찍기 때문에, 예, 이제 알지만, 어, 많은 분들이 좀 잘 모르는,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찍는지, 어, 찍, 찍어야 되는지를 한번 그, 어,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 목장갑을 끼고 내검을 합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목초액이에요. 목초액을 뿌리고, 원래 목, 저기 목장갑이 굉장히 벌이 잘 쏴요. 근데 목초액을 뿌리고 장갑에다 뿌려놓고 하게 되면, 어, 잘 안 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 가까이 찍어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그 뭐 세 시간, 네 시간씩 이렇게 들여서, 어, 멀리서, 음, 오시는데 그걸 이제 잘 찍어서 보여줘야지 그분들이, 어, 이제 올, 오겠죠. 보고. 그래서 지금 샘플 영상입니다. 요건 이제 판매 영상이 아니고요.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이게 보시면 알지만, 어, 가까이 찍는 게 이제 그 자세히 찍어주는 것이 이게 키포인트예요. 자세히 찍어줘야지. 자세히 안 나오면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 영상 보고 이제, 예, 요대로, 어, 찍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장부터, 첫 장부터 자, 요렇게 여기 보여주시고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가까이 여기 뭐 봉판인지 아니면, 예, 봉판인지 이쪽에도 요건 이제 먹이장이네요. 예, 먹이장이고 여기는 화분이 들어있습니다. 예, 요렇게 이렇게 천천히 벌이 얼마나 붙어 있는지 아니면 산란이 나가고 있는지, 어, 봉판인지 먹이장인지 이, 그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알으라고 이렇게 말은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말은 제가 별도로 넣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봉판 찍어주시고, 예, 이렇게, 예. 봉판에다가 꿀이 막, 벚꽃 꿀이 막 들어오고 있네요. 예, 여기도 봉판이고, 나머지가, 나머지는 화분, 이렇게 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넣고, 어떤 분들은 또 멀리 찍어요. 아, 멀리 찍으면 안 돼. 그거 저기 잘 안 보이는데 누가, 누가 그 벌 살라고 그랬어요. 그 정확하게 안에 봉판이 몇 개인지 알장이 몇 개인지를 보여주고, 벌 양이 정확하게 어느 정도 있는 건지, 벌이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봐야죠. 그래서 바, 바로, 바로 옆에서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여주시고, 예, 바로 이렇게 봉판인지, 아이고, 화분이, 화분이 뻔히 들어왔네요. 몰랐네. 뭔 화분이, 뭐, 화분이, 뭔 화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더라. 엄마, 산란 압박받고 있네. 화분, 화분은 화분이 들어와서, 화분, 엄마. 자, 이렇게, 고, 자, 이것도, 예, 요건 이제, 터져 나와갖고 산란이, 예, 산란 들어갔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도, 예, 터져 나오면서 산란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또 빨리빨리 보여주시는 분이 있는데, 예, 최대한 천천히, 왜냐하면 이제, 어, 잘 보여줘야 하잖아요. 자, 여기도 봉판이, 여기 여왕 있고요. 예, 여왕. 예, 여왕 있고요. 예, 항상 반듯하게 세워주세요. 핸드폰을. 예, 반듯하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뉘워주세요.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서 찍으면 절대 안 됩니다. 세워서 찍으면 편집, 편집이 안 돼요. 예, 그래서 가로로 해서 이렇게. 자, 마지막 장.
자, 어이구, 이야, 이건 뭐, 네, 꿀이 엄청 들어와요. 엄청 들어왔어. 엄청 들어왔어. 예. 자, 절대로 세워서 찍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서, 가까이서 한 장 한 장 천천히. 그러면은 여기는 좀 말을 하셔도 됩니다. 말을 하셔도 지금, 어, 봉판이 네 개, 예, 지금 산란, 산란 들어가 있는 봉판이 네, 네 장, 총 육 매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음, 닫고, 자, 그럼 닫고 나서 이제, 어, 요 정도 벌이다, 요 정도 벌이다 하시고, 그 다음에 어, 한 서너 개 정도를 그냥 이제 샘플입니다. 서너 개 정도를 이렇게 앞에 와서 찍어주세요. 음. 서너 개 정도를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예, 예. 벌이 넘치는, 넘치는 거, 예. 넘치는 거를 얼마, 어느 정도 넘치고 있는가 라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찍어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하나를 봤잖아요. 하나를 봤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예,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도 이제 내검은 할 필요 없고 그 정도 벌이다. 그래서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뒤로 넘치는 거 이렇게 자세하게 가까이 찍어주세요. 예, 예. 요건 이제 넘치지 않지만, 어, 이제 넘치는 거를 이렇게, 아, 벌 이 정도, 어, 되어 있고 이렇게, 예, 돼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보여주고 하나만 더 보여, 보여줄게요. 이건 여기 제법은 약군인데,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예, 어, 이제 약군입니다. 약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벌이 넘치, 얼마나 넘치고 있는지, 예, 요 정도 이렇게, 예, 이제, 이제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제 찍어, 찍어, 찍어만 주, 찍어서 저한테 보내만 주시면 제가 이제, 예, 편집해서 이렇게 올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꺼주세요.